안녕하세요, 석둥입니다. 이 차를 얻어갖고 한번 이 차로 저, 제가 폰이 이상해요. 제가 폰이 렉, 렉, 렉이 오졌다리.
오졌다리 어디서 배웠냐리. 야, 라이더 라이더.
렉.
니 걸로 하면 완전 느려지지 않아? 야, 니 거랑 니 거랑 내 거 폰은 그거 라이더 영상 찍으면은
안녕하세요.
<laughs> 야, 아 진짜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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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야야, 김보성 서두르지 마.
렉이 많이 걸려요. 모르지 마.
오케이, 헤드샷.
이 차로는 안 되네, 백 점. 이 차로 꽤 좋은데, 이 차도?
잠만요. 잠만 잠. 여기까지. 자, 이러면서 빠세. 일로 슬쩍 여기로 이렇게 와가지고 엄청난 강무빙도 이렇게 딱 쏴주시고, 이렇게 딱 쏴주시고, 얘도 이렇게 딱 쏴주시고, 쏴주시고, 퇴장하는 클라스. 튀어. 하자, 하자, 하야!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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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,
제가 렉이 걸려요. 미안합니다.
이겨. 야, 왜 올킬 당해? 내가 내가 쟤네들 다 없애거든요. 아, 역전 당하면 안 돼. 빨리 빨리 한 명이라도 죽여, 한 명이라도 죽이라고. 님들, 저 스스로 다 빡쳤습니다.
아, 맞다. 전 쿵쿠팟에 빠졌습니다.
아, 저는 스스로 빠진 게 아니라 스스로 하다가 짜증났다고요. 진짜. 내가 쟤네 본부 안에 들어가지고 본부, 본부, 어?
올리바이.
지키는 애, 어? 다 죽이고 왔는데, 뭐?
저는, 저는, 동나, 렉이 걸려요.
허, 허, 어, 아, 어,
전 이, 이 정도로 끝나지 않아요. 전 백 점 나갈 거예요.
아, 그리고, 그리고, 님들, 그거 브레이크, 석동님 거 최고 기록이 백 점이잖아요. 그거 제가 깨준 겁니다. 알았습니까? 석동님이 깼다고 하지 마세요. 그러면은 저 유튜브 끊습니다.
어, 그런 말 하지 마세요.
나 진짜, 나 진짜 영상 한참 안 올릴 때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?
둠이. 무슨 생각했는데,
나 유튜브 끊을까 안 끊을까 생각 중이었어.
진짜 유, 유튜브 끊을 만큼 스트레스 받았어. 진짜 구독자도 안, 안 오르고 내가 지금 뭐 하는 건가.
저도 구독해주세요. 저 구독.
네.
아, 진짜 저 구독 아무도 없어요. 우리 가족만 있어.
와, 그리고 인간적으로 나 완전 그때 완전 나 울을 뻔했어. 내가 지금 그 이걸 뭐 하는 거냐. 내가 지금 이거 구독자도 안 오르는데 내가, 내가 지금 일부러 생쇼를 하는 건가. 아, 그랬어, 형아가. 그래가지고 형아 스스로 끊을 뻔함. 아, 스스로 유튜브.
아, 이것도 렉, 렉,
어, 쉘, 쉘 같다 하네? 쉘.
렉이 걸린다.
렉이 걸린다.
렉.
머리로는 알겠는데 내 가슴이.
아,
뒤치 조심.
음.
두 바퀴 돌아주시고 여거지.
차 좀 바꿀게요.
어, 석궁이다, 석궁. 석궁아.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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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님들. 다주삼.
이거 제발래. 아,
로빈, 로빈. 내가, 내가 뽑아준 차. 피카부.
이것도 원조. 이거 자세히 볼 수 있네. 좋네.
아, 근데 느린 게 더 나음.
왜?
어, 트리플 킬? 오졌다리?
음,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시면 안 됩니다. 저, 저 안 되는 이유를 알려주는 거예요.
어이없다.
이, 이 차가 좋은, 이 차가 좋나 봐요.
어서 빨리 가는.
제가 이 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
아, 호텔다, 호텔. 호텔, 호텔, 호텔. 살려줘. 호텔, 아니요,
이렇게 안 돌아. 그래서 한 바퀴 돌아주시고,
어디 가심요?
오, 이렇게 돌구나. 이렇게 한 바퀴 돌아주시고, 아, 이렇게 비행 이렇게 되구나.
사랑 겁없이 나 알려진 사랑.
아, 응? 이게 많이 렉을 걸리네요. 그러면 이만 뿅!